안녕하세요. 꾸제입니다. 최근에 출시된 생활노동 게임인 루마섬을 이번에 리뷰해볼까 합니다. 원스 휴먼으로 노동의 맛을 알게 되고 좀 재밌게 할만한 생활노동 게임이 없을까 하던 중 아기자기한 그래픽에 재밌어 보이는 루마섬이 출시되어 저도 구매해 보았습니다. 2만원 정도에 출시되었는데 바로 할인이 진행돼서 16,000원 정도 되는 금액이었어요. 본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시작하고 정신 차려보니 20시간이 지나 있을 만큼 재미있게 했습니다. 평가가 다소 호불호가 갈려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저한테는 잘 맞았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왜 호불호가 갈리게 되었는지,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딱 켜자마자 보이는 동화적인 그래픽에 귀에 편하게 감기는 예쁜 배경음악이 힐링게임 같았습니다. 템포가 다소 느리고 반복적인 노가다를 하는데 예쁘고 귀여운 그래픽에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다만 초반에는 자원 캐는 것도 조금 답답하고 어디 어디로 가서 뭘 하라는데 솔직히 지도도 거지 같고 어디 위치 표시도 못하고 편의성이 좀 다소 거지 같아서 아, 별론가 했습니다. 그래도 좀 참고 진행하다 보니 저는 이 반복 노가다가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이 게임에는 직업이 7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요리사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요리사와 음료 제조사는 같이 농사꾼 테크를 타게 되는데 제가 하필 그 루트로 가게 되어서 남들보다 더욱 강도 센 노가다에 절여지게 되었는데요. 그 농사 짓는 게 재밌긴 하더라고요. 은근 뿌듯하기도 하고 개미지옥처럼 게임 끄기가 힘들었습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 전체 직업 중에 효율이 제일 떨어져서 강도 높은 노가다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리사와 음료 제조사는 비추드립니다. 여기서 어차피 직업은 큰 의미가 없고 결국 돈을 모으는 수단을 초반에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다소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그 부분에는 큰 기대가 없어서 실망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차피 노가다 하려고 들어왔다 싶어서 계속 요리사 루트를 타는 중입니다. 결국 반드시 얻어야 하는 건 사원을 탐험하려면 고고학자가 반드시 한 명 있어야 해서 멀티를 하지 않으실 거면 반드시 고고학자를 선택하셔야 하는데, 문제는 처음부터 고고학자를 하면 시작부터 퍼즐의 유다이를 맞이하실 가능성이 높아서 일단 처음에는 쉬운 보물사냥꾼, 요리사, 음료 제조사 중에 고르시고 두 번째 직업을 고고학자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셋 중에선 보물 사냥꾼을 추천드려요. 제일 노가다 강도가 낮고 옆에 보물 찾아준다고 따라다니는 강아지는 귀엽고 또 그 보물에서 나오는 도구 코인이 있어야 빠르게 도구를 업그레이드해서 노가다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팁 하나 드리자면 마을의 반려동물 상점 수리 퀘스트를 완료하면 강아지 외에도 고양이와 루마알 등을 구매할 수 있는 상점이 열립니다. 다른 반려동물도 가지고 싶으시다면 이 부분 참고하세요. 처음엔 노동만 있는 줄 알았는데 동굴에서 거미를 잡는다든가 밤이 되면 유령을 잡는다든가 해야 해서 좀 RPG 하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또 생각보다 필드도 그렇고 사원도 그렇고 퍼즐 요소가 있어서 생활 노동만 바라보고 오신 분들은 이게 뭐야? 내가 원하던 거 아니잖아 하시고, 또 퍼즐 탐험 보고 오신 분들은 아니, 돈만 버는 이런 생활은 이럴 거면 왜 넣었어? 멀티가 의미가 있어? 하시면서 실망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저는 RPG도 좋아하고 퍼즐도 좋아하고 모두 다 먹는 잡식성이라서 굉장히 재밌었는데 아무래도 취향이 다 좋으신 분이 아니라면 어느 순간 환불 시기를 넘겨 하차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멀티가 아주 의미가 없는 건 아닌 게 각자 그래도 같이 들어가서 다른 직업을 가지고 같이 협동하면 아무래도 진도가 더 빨리 나가게 돼서 아주 의미 없진 않습니다. 친구와 함께 한 세계를 같이 처음부터 시작한다면 그래도 괜찮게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다만 동물의 숲처럼 이 섬 저 섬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시스템이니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요약해서 설명드리자면 그냥 농사 짓고 힐링하면서 노동하는 게임을 하고 싶다면 비추, 요리사, 음료 제조사 테크 안 타면 농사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탐험하고 퍼즐하고 싶은데 노동의 비중이 작았으면 한다면 또 비추. 지역 이동할 때마다 반복 컨텐츠라서 했던 거 또 하는 거 극혐하시면 진짜 비추. 근데 만약 당신이 반복적인 노가다를 하는 것을 좋아하고 노동하다가 가끔 거미나 유령한테 쫓겨보면서 스릴도 느끼고 가끔 머리 써가면서 퍼즐 풀다가 다시 노동하는 게임이 취향이시라면 개추드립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루마섬을 리뷰해본 꾸제였고요. 다음에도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해보고 리뷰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꾸바! 안녕!